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적천수를 강의하는 날이에요. 부처장입니다. 부부죠, 부부. 부부에 대해서 첫 번째, 이게 이제 3권에 처음 나오는 겁니다. 육친론이요. 원문을 보시죠. 부처라는 것은, 부부라는 것은 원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연에 의해서, 어떤 연? 숙세래. 자고 나서 온 거다라니까 저 어디예요? 미래가 아니라 과거죠. 그러니까 전생에 인연으로 부부가 맺어지는 건데, 시시는 말이죠. 무의미한 게 아니라 유의미해야 된다. 그것이 무슨 뜻이냐면 처와 제다라는 거예요. 근데 원문은 천재라고 했는데 이걸 보니까 처제라고 했어요. 그 각주를 처리한 이유는 어디에서 이렇게 나오냐면 적천수 집요에서는요, 방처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논자는 집요의 내용이 타당하다고 본다. 자, 집요라는 것은 누가 지었냐 하면요, 진수암 선생이 지었습니다. 진상국이라고 해서 그래도 명리학을 하시는 분에서 중국에서 뭐예요? 벼슬이 가장 높았던 양반이 진수암 선생이에요. 상국까지 지냈어요. 그리고 자평진전을 지으신 양반은요, 진사예요. 예, 심진사. 그래서 심진사, 진상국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임철초 선생은 벼슬이 없었고요. 예. 자, 그래서 지난번에도 강의했듯이 이 부처장에 대해서 육친론은 이제 뭐예요? 이 임철초 선생이 괜히 고집을 부리는데 그 고집을 부린 이유는 어디 있냐? 저 밑에 내려가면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진수암 선생의 명리학원이라는 이 책이에요. 이게 이제 최근에 명리학원이라고 해서 위철리가 졌어요. 대만 서정서국에서. 이것이 이제 명리학원이고요. 또 적천수 집요에서는 그 이론이 없어요. 근데 이 명리학원에서 빡빡 뭐라고 하냐? 관이 어떻게 자식이냐? 정편인이 부모다라고 하면서 예를 들어서 관이 자식이라면 할아버지가 손자를 직접 낳는 것과 같다. 그리고 재성이 처라면 아버지가 재성이라면 마누라와 아버지가 같은 동급이 되지 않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빡빡 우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는 육친론에서는 생물학적으로 얘기해야지 유교학적으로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유기학적으로 주장하라는 거고요. 생물학적으로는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되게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난번에 설명을 했으니까 말씀을 안 드리고요. 요거 작은 거를 제가 한 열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솔직한 얘기로 간명을 하는데도 필요합니다. 이거 보세요. 작은 소가라예요. 만약에 재성이 가볍고 관성이 없어요. 예. 그럼 비겁다예요. 그러면 어떡할까요? 이건 뭐예요? 재성이 약하니까, 일주가 강하니까요. 군겁쟁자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일주가 극처, 처를 극한다라는 거예요. 아주 맞습니다. 재성이 무겁고요. 또한 신약해요. 이건 재다 신약사주예요. 무비겁이죠. 근데 주극처, 또 주극처라고 또 주극처라고 그래요. 아니에요. 처극주예요. 예, 마누라가 일주를 극한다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우습게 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재다 신약사주는 곧 뭐냐? 팔자가 예, 옛날에는요, 뭘로 들어갔을까요? 예, 대릴사위. 예, 대릴사위가 딱 맞죠. 이런 사람은 처가살이 하면 좋아요. 예, 그러면 장인어른 얘기를 꼭 들어야죠. 마누라 말 꼭 들어야 됩니다. 예. 관살이 왕하고 인성을 쓰는데, 예, 인성을 써죠. 관살이 왕하니까. 그럼 일주가 약하다는 거예요. 근데 견재성, 이거 보세요. 이 재극인을 하잖아요. 또 그러니까는 주인의 처는 어떻게 비루하고 또 처는 남편을 극한다. 아주 그건 제대로 좋게 말씀을 하세요. 관살이 가볍고요. 신앙해요. 예, 그러면 이거는 관살이 가볍고 신앙한데 견재성이에요. 어이구, 그러면 이거 관살이 약한 것을 재생관을 하고 있죠. 아, 그러면 양살신정되죠. 그래서, 살신 상정되죠. 그러면 우비겁, 또 비겁을 만났어요. 그러면 주인의 처는 아름답지만 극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둘 다 다 좋은, 그냥 아름다운데 극한다라는 거예요. 예, 뭐 그건 철조 선생이 설명을 했으니까요. 뭐 우리는 이렇게 해석만 하는 거지 가만히 사례를 보면 알게 돼 있습니다. 명조를 보면 알게 돼 있어요. 겁재와 양인이 중요해요. 재성이 가벼워요. 이것도 재다 신약 아니요. 군겁쟁자가 일어나게 돼 있는데 유식상이에요. 그러면 식신생재하죠. 아, 그런데 봉효인이에요. 그 인성이 또 식상을 극하죠. 주인의 처는 어떻게 해요? 조흉, 흉사를 만난다. 그러니까 그 객사를 한다라는 뜻이겠죠. 예.
재성이 미약한데 관살이 왕이에요. 그러면 이건 미약한데 관살이 왕하면 재성의 힘이 빠지죠. 무식상이에요? 유인수예요? 그러면 저 재성이 인수를 극할 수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주인의 처는 유약병, 약화가 약병이 걸릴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겁재와 양인이 왕이에요? 무재성이에요? 유식상이에요? 그러면 처는 현명한데 반드시 극한다라고 했는데 무엇을 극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처는 비루하거나 불상, 또 현처면 극을 당하고 비루하면 못난이가 되면 상하지는 않는다라고 하니까 두 가지 방법이죠. 예. 겁인이 왕이에요? 재성이 가벼워요? 이것도 공각정제가 일어나죠. 유식상이에요? 아이고, 식상생재하네요? 그러면 처는 현명하면서 불국, 극처를 그걸 당하지 않고요. 그러면 만약 처가 비루하다라고 하면 반드시 죽는다, 필망이다라는 거예요. 상관이 약해요? 우식상했어요? 아니, 관성이 약해요? 우식상에서 식상을 만났어요. 유재성이에요? 그러면 처는 현명하고 불국, 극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재성을 잘 쓰는 사주죠. 이 사주가요. 관성이 가벼워요? 식상이 중해요? 유인수해요? 근데 재성을 또 만났어요. 그러면 처는 비루하지만 불극, 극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신강하면서 살이 가벼워요. 그럼 재성이 자살, 살을 도와줄 거 아닙니까? 관성이 가볍고 상관이 무거워요. 재성이 화상, 재성이 상관을 화해서 일주를, 관사를 도와주는 거예요. 인수가 중첩돼 있어요. 재성 듣기자 주인의 처는 현명하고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재성으로서 용신을 잡으니까요. 혹시 득처, 제, 치부 가장 좋은 사주네요. 마누라로 들면 재물이 늘어나서 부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예. 주로 재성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니까요. 부처니까 부부지간이니까 남자는 재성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살이 무거워요? 일주가 가벼워요? 재성이 당살했어요? 이건 큰일 났어요. 예. 관다용인, 관성이 많아요? 인성을 써요? 재성이 괴인을 해요? 상관폐인했어요. 재성이 득국자, 주인의 처는 불현, 어질지 못하고 비루해요. 혹은 인처, 처로부터 초화, 화를 불러들여서 상신, 주인이 당한다, 남편이 당한다는 거예요.
일주 좌재, 재성을 깔고 앉았어요. 일주가 재성이 희신이에요. 이건 좋겠죠. 필득처제, 이럴 때는 반드시 <coughs> 일주에 재성을 깔고 있고 그 재성이 용신이면 마누라는 반드시 처와 재성을, 이 명주의 주인공은 처와 재성을 반드시 얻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coughs> 그렇겠죠? <coughs> 일주 희재, 이건 일주가 강하다는 뜻이에요. 재물을 다룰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합 한신, 한신과 합을 했는데 화재, 재성과 재성으로 화했어요. 필득처력, 반드시 처의 힘을 얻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좋은 소리죠. 일주 희재, 일주가 재성을 반겨요. 재성이 합해서 한신이에요. 그런데 기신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주인의 처는 외정, 바깥으로 눈을 돌린다라는 거예요. 네, 외정. 일주 기재, 이건 일주가 약하니까 재성을 꺼리는 거죠. 재성이 합해, 한신과 합해서 화재, 재성으로 화했어요. 그러면 뭐예요? 주인의 금술은 불화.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대의 모두 사주 정세에 따라서 일주 시기에 따라서 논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만약 재성이 부범, 재성이 붕 떴어요. 의재, 재성 마땅히 재고에서 치장, 수장, 재고에서 재성을 딱 잡아 끌고 들어요. 재성이 신복해요. 깊이 숨어 있어요. 마땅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충동해서 인조, 끌어 잡아 당겨야 된다는 것이죠. 수세부지, 자세히 살피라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는 임철초 선생의 고집스러운 거를 논했고요. 이번에는 재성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처에서 솔직히 재성 빼고는 할 얘기가 없죠. 이것은 처의 명주는 처는 명주를 극할 것이다 하죠. 똑같이 얘기할 수가 없죠. 하나는 재다신약이고요. 하나는 군겁쟁자가 일어나는데요. 예, 17번까지 했고요. 여기 이제 제가 논문 내용입니다. 이것은 육친론에서 임철초가 자식을 잘못, 육친을 잘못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쭉 제가 논문에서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반자단이 수여화재 관주의 반자단이라는 사람이 명학신이나 적천수 신주에서는 임철초 선생을 이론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임철초 선생이나 진수암 선생은 유교론으로 해석을 했고요. 이 반자단이라는 사람과 물론 자평진전이나 또 연애자평 같은 데서도요, 자식을 관성으로 보고요. 예, 그렇게 다 돼 있습니다. 이제 반박하는 내용입니다. 예, 229번 했고요. 이거는 인수격이에요. 그래서 이 화를 쓰죠. 대운이 어디까지 수체 화목용조인데 이 화를 쓰니까 그렇게 썩 좋은 운은 안 되네요. 예, 좋은 운은 아닌데도 마누라 자랑을 실컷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걸 했고요. 자, 230번입니다. 이 사주예요. 자, 이것도 역시 화체 수금용조네요. 아까는 수체 화목용조고요. 예. 이거는 화체예요. 4월에 태어났고요. 미월, 정미, 을사, 정유, 계묘. 그래서 목생화, 여기 저 사화, 입토, 정화 있어서 화가 강하네요. 그러면 수금용조가 되겠죠. 예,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 사주는 좀 고생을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 자, 정화생화 맹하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여름이라는 뜻이에요. 예. 주중에 효, 편인이에요. 겁, 당권. 예, 그러니까 편인이 있고요, 겁재가 있고요, 당권. 예, 이 겁재죠. 예, 당권. 그래서 음건록격으로 했습니다. 음건록은 뭐를 쓰느냐? 첫 번째는 관성을 찾고요, 격국론에서요. 두 번째 살을 찾아요. 그 둘이 없으면 재성을 찾죠. 일단 강하다라는 뜻에서 얘기를 하는데요. 이 사주는 음건록으로 완전히 잡혀 있지만 격국론에 잘못하면 딴 데 딴 글자가 있으면 이거 화체가 될 수가 없어요. 4월이라 믿을 수가 없죠. 1점 계수, 저거 지금 뭐예요? 편관을 쓰겠다는 거예요. 부족상재, 제할 수가 없다. 그러나 가장 좋은 것은 뭐예요? 자하에 유금이 있다는 것, 재성이 있다는 거예요. 재생관을 하고 있잖아요. 충거 묘목을 하고요. 예, 좋습니다. 생기 계수, 생에서 일으킨다. 계수를 일으키는 거예요. 출신은 비난한데 개운 입학, 요 천간으로요. 어떤 사람은 지지가 중요하다고 하지만 철초 선생은 글자 글자 하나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계우, 예, 계수가 힘을 받죠. 입학을 해서 우득, 처제 만인에서 아유, 이 어려서도 철을 얻고요. 재성이 만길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건 사람 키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문에 등가했다. 일일이 이렇게 따져보면 사실은 계임, 신축, 경자, 기해, 해수는 조금 좀 믿을 수는 없죠. 사해축이 되고요. 그래서 이문의 등가에서 신축의 선 지연으로 뽑혔어요. 사지 분수까지 됐어요. 이 명조는 만약 유금이 없었다면, 예, 부단 무처제, 보세요. 처제가 또 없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명예나 또한 이름도 역시 불성 이룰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요 해대운까지는 해대운의 끝이 날 사주입니다. 또 물론 이 기토도요, 이 계수를 건드리죠. 예, 그래서 썩 좋은 운은 아니, 기해대운이 되면 썩 좋은 운은 아닙니다. 예, 이 명주 지지 사유 반합이 되어 재성의 금기운이 시간의 계수를 생할 수 있다. 차조 역시 전주와 같이 중화요식으로는 재생관격이다. 특히 일치유금이 희신에게 현대명리학에서도 인정하는 처덕이 있는 명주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는요, 뭐예요? 화가 6.1입니다. 토는 없고요. 예, 금수로 용신을 뽑아야 되겠죠. 예. 230번입니다. 한번 봅시다. 예, 맞습니다. 지금 제일 잘 나갈 때예요. 예. 이거 보세요. 임계 이런 것도 다 용신으로 잡아주잖아요. 진토도 괜찮아요. 예. 예. 무술대운, 기해대운은 그래도 이렇게 파랗게 나오지만 내가 보기엔 무술대운까지 넘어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231번. 예. 을해 경진, 병신 임진 이래요. 이 사주는요, 경진이라는 글자 때문에 금체가 돼버렸어요. 네, 금체가 됩니다. 화목용조인데요. 화가 찾아봐도 없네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목을 용신으로 하고요. 수를 희신으로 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 참 대운이 괜찮은데요. 자식이 없다라는 것만 말씀하시고요. 또 그 처가 불량, 현명치가 않다. 그 이유. 그 밑에는 재성이 흉신이 되는 거죠. 이 사람의 사주의 고민은요, 재다신약 사주라는 게 아주 치명적이죠. 재다신약 사주예요. 그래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옛날로 얘기하면 이런 사람들은 처가살이하면 좋겠죠. 병화생어 계춘이라고 해서 늦봄이에요. 진월. 인수통근호 생황. 물론 저는 이걸 진토 속에 을목을 을목? 식신격을 왜 잡았을까요? 화생토. 그냥 철저 선생 말을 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진월이라고 인수라고 그래요. 일주 자재, 재성을 깔고 앉았죠. 그런데 흉신입니다. 시간 또한 임수가 투출해서 필히 을목을 용신으로 쓰겠다라는 거예요. 예, 을목을. 그러나 꺼리는 것은 을경화금을 했다. 화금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나중에 할 일이고, 이건 프로그램상으로도 금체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생살괴인, 살을 생하고요, 인성을 깨트린다라고 했어요. 생살괴인이라 을경화금을 해서 살을 생하고 인수, 뭐야, 어디에요? 이 인성은 사라져버린 거죠. 예, 그래서 기처가 불연, 만화가 이게 이 재다신약사주의 특성이에요. 예. 투한 이상, 투기와 싸나움이 이상했다라는 거예요. 무자의 절, 자식이 없이 끊어졌다. 재지위에 재성의 해로움이에요. 가위, 두려워할 만하다라는 것이죠. 예. 지지의 양진에 이 일주의 기운을 설계하고요. 일지의 신금이 이렇게 관성의 시간에 계수를 생하고 있어 일주는 고립무원이 되었다. 더하여 연애, 을해일주 을목은 해수에 도움을 받아 일간의 병화를 도려하지만 월간의 재성인 경금에게 끌려가 을경합으로 용신이 기반이 됐죠. 사조원국이 불미한 관계로 대운이 인묘, 정병, 을해, 갑술 대운을 하는데도 대운 설명도 없이 생살괴인에서 기처가 그 마누라가 현명치 못하고요. 투기와 사나움이 이상할 정도였다. 자식도 없이 끊어졌어요. 재성에 피해가 된다라고 했죠. 이렇게 해버리고 나니까 재다신에게 얼마나 무서운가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컴퓨터 프로그램은요, 금이 3.9고요, 토가 3.9예요. 그래서 토가 3.9에 금을 밀어주니까 토가 금을 생하여서 금체 목수용조로 목용신의 수이신이 되죠. 이런 결론에 의하면 대운을 살펴보면 그래도 위에서 설명했듯이 대운은 호운을 흐르는데 무자의 절이 됐다라고 하니, 혹시 자식은 없어도 재산은 어땠는지 궁금하다라고 했는데, 이런 사주는요 한쪽으로 평거하고 더군다나 재성이 왕해서 일주가 약한 사주들은 그렇게 썩 요즘도 와서 이렇게 명절을 보다 보면 경험한 결과 관성이 많아서 피곤한 사주하고요, 재성이 많아서 피곤한 사주는 그렇게 썩 좋은 운이 들어와도 좋은 운을 써먹지 못하더라고요. 네. 볼까요? 231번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좋은 운이에요. 예, 그리고 결국은 이 사주는요, 병화 살리는 것이 우선이라 지금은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저 병화만 안 꺼지면 되는데 저 임수가 그걸 하고 있죠. 예, 일단. 근데 이제 금체 화목용조에서 화가 없어서 일주는 용시를 못하니까요. 예, 그래서 저렇게 되면 사주가 화운이 들어와도 저 임수가 끌 거고요. 수운이 들어오면 오히려 그래도 지지해서 수운 들어오면 뭐죠? 저 병화를 끄지 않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게 썩 좋은 운은 아니다라는 것이 확연히 드러나는 사주죠. 지지로다가 저렇게 금이 너무 강한 경진이라는 것이 을경합을 하고요. 진토 속에 또 을목이 경금과 합을 하고 해서 토가 금을 생하는 바람에 금체 목수용조에서 목화용조에서요, 목용신으로 잡은 거죠. 목을 용신으로 잡으니까 수도 괜찮다라고 했는데 저 을목이 배반을 하는 바람에 썩 좋은 사주는 안 됩니다. 용신 기반이 됐죠. 하나하나 따져보면 이 사주는 대운이 들어와도 썩 그렇게 좋은 사주는 못 됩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그러나 이 뒤후는 그렇게 썩 좋은 사주는 아니죠. 왜? 저 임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예, 병정화를 기다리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끝났고요. 이제 3권 자녀장으로 넘어갑니다. 이거야말로 또 이제 설명을 하시겠죠. 관살이 왜 관살이 어떻게 자식이 되냐라고 하면서 이제 난리를 치실 겁니다. 자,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